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시장 한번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금리가 하루 만에 삼 점 육 퍼센트 가까이 오르면서 지금 전고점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근데 문제는 금리의 초입, 금리의 상승 추세로 봤을 때 이미 상승 추세가 거의 끝난 게 아니라 초입 같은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stochastic D값 같은 경우도 올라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엠에이씨디 같은 경우도 이제막 양전을 한 모습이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음 주에도 상승 추세가 좀 더 남아있다면 전고점을 뚫으면서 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시장은 어떻게 움직이겠어요? 이번 주처럼 충격을 받겠죠. 그래서 이번 주 이미 이틀 동안 충격을 받았습니다. 뭐 제가 뭐 이런 말씀 좀 드리긴 그렇지만 분명 삼 일 전에, 사 일 전에 수요일에 어떻게 말씀을 드렸어요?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다고 분명 경고를 드렸었죠. 왜냐? 반등이 나왔으면 빠르게 가야 되는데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가야 할 때 못 가고 있다. 그래서 하방 추세가 살아있는 한 큰 하락이 나올 수 있다라고 분명히 경고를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목금 동안 이틀 크게 빠졌었죠. 에스앤피 오백도 비슷한 모습 보였고 큐큐큐 같은 경우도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대응을 하셨던 분들은 아마 목요일에 손절이 나갔을 거고 금요일 추가 하락은 막으셨을 거예요. 그쵸? 왜냐, 제가 이 갭상승한 구간에서 손절하는 라인을 잡고 만약에 이득을 보신 분이 있다면 수요일에 실현을 하라고 분명히 짚어드렸었기 때문이죠. 자, 근데 이렇게 큰 하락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세 배 기준으로 자, 이제 줍줍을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또 나오겠죠. 왜냐? 괴로우니까. 자, 하락이 크면 괴롭습니다. 그럼 잊으려고 평단을 낮춰야 되니까 자, 줍줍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던 분들은, 제 영상을 봐오셨던 분들은 사실 특별히 드릴 말씀이 없어요. 그쵸? 이때 이미 손절을 치셨을 거고 아니면 실현을 수요일에 하셨을 거니까. 자, 근데 만약에 이제 줍줍을 하시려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제가 짚어드릴 부분은 어, 분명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부분이냐? 좀 더 빠질 거라는 말씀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하락상, 자, stochastic상으로, 엠에이씨디상으로 하방으로 향하는 초입에 있기 때문에 다음 주 금리가 잡히지 않는다면 아마 좀 더 빠질 확률이 높습니다. 자, 그럼 낙폭을 한번 봐드릴게요. 자, 어느 정도 낙폭이 나올 것이냐? 자, 이미 전저점을 도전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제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백 주선이 유의미한 저항으로 기능할 확률이 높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 이평선은 매물대를 나타내고 이백 주 동안의 매물대가 이 정도에 있다는 얘기는 여기서 강한 저항이 나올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큐큐큐 기준으로 가격대가 팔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팔 퍼센트 정도 더 하락하는데 이제 올라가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평선이 자, 이런 식으로 이쯤에서 저항을 만날 확률이 높겠죠. 자, 어쨌든 그렇다면 팔 퍼센트라고 한다면 큐큐큐 기준으로는 십에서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까지는 더 하락할 여지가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때처럼 이렇게 팔, 구십 퍼센트가 앞으로 더 빠질 거라고 보고 있진 않아요. 그래서 하락의 낙폭이 일단 저항을 맞게 되면 최대 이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마무리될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줍줍이라던가 비중을 놀-, 늘리시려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그 정도를 기준점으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나 지금 나스닥 기준으로 자, 이백 주선 기준 낙폭이 그렇게 크게 나올 것 같진 않습니다. 일단은 저항을 이백 주선에서 맞는다고 한다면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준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큐큐큐나 soxl 같은 이런 기술주 같은 경우는 낙폭이 팔 퍼센트 정도로 조금 더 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배 레버리지 투자하시는 분들 기준으로 비중을 늘리신다고 하면 하방으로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는 열려 있다. 이렇게 보고 대응을 해주시면 될 것 같다는 거예요. 자, 그럼 반대로 <clears throat> 상승 포지션에서 투자하시려는 분들은 이제 낙폭이 어떻게 본다면 좀 더 진폭이 적어지고 있어요. 자, 날로 한번 볼게요. 자, 낙폭의 진폭이 적어진다는 얘기는 하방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추세선상으로 자, 이런 식으로 움직이던 나스닥 기준이 자, 이전에는 어땠어요? 이렇게 추세를 채워줬죠. 근데 지금 반밖에 가질 못했어요. 그러면 진폭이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심지어 진폭의 절반을 단 이틀 만에 빼버렸어요. 그럼 이 진폭이 이렇게 줄어든다는 얘기는 어느 정도 이제 하방을 지지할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보셔야 되는 건 어떤 거다? 이런 추세선을 바닥을 찍고 그리고 상방을 반등을 나왔다가 이 적어진 진폭이 어떻게 저점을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시고 투자를 시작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아마도 그 선이 아까 말씀드렸던 만 후반대, 만 팔백 정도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높고, 이때쯤부터는 조금씩 관심을 가지시고 현금을 모아두셨다가 투자를 하실 기회를 같이 보시면 될 것 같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제 제가 조금 이틀 동안 영상을 찍지를 못했었는데 이미 제가 수요일에 드렸던 말씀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추가적인 영상이 필요가 없었고, 만약에 실현을 하시는 분들은 수요일에 했을 것이고, 손절을 치실 분들은 자동적으로 목요일에 손절이 나가셨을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세 배 레버리지 기준으로는 최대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하락이 저항으로 작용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때까지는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최대. 줍줍을 하실 분들은 이때까지 줍줍을 하시고, 그리고 저처럼 정배열에서만 투자를 하실 분들은 그쯤에 하락이 나오면 관심을 가지시면서 현금을 투입하실 준비를 하면 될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네, 좋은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